봐야 되겠네요. 오, 좋습니다. 3, 1, 20이 떴습니다. 바로 첫 업이 2, 1, 2, 9가 떴고요. 오호. 다시 우대를 넣어서 빠르게 빠르게 키워봅시다. 경험치는 6, 11 남았네요. 오, 첫 업이 너무 잘 떴어요. 3, 1, 2, 10이 떴네요. 아, 근데 11 떴으면 더 좋았을 건데 체력이 이번 업에 잘 뜨면 좋겠죠. 2, 1, 2, 10이 떴습니다. 일단 순위 1이 안 뜬 건 되게 좋은데 체력이 빠르게 올라왔으면 좋겠네요. 자, 갑시다. 이번 업이 제일 중요합니다. 제발 가자! 아, 피가 또 빠지네요. 아, 첫 업에 그만큼 기대치를 좀 못 채워주네요. 이 듀얼 우승 티켓이 되게 비쌉니다. 보시면 3.5B에 거래되고 있어요. 되게 비싸요. 자, 레벨업 갑니다! 4, 2, 3, 20. 아, 또 순위도 빠지네요. 야, 바로 포급으로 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빠지면 좀 보기가 힘들어요. 좀 아쉽네요. 가자! 11업 했는데 무갑도 한번 떴네요. 아, 남은 초구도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갑니다! 아, 이렇게 라이프는 쉽지 않습니다. 자, 라스트 초구입니다. 잘 떠야 돼요. 나에게 힘을!
더 이상 볼 게 없습니다. 아쉬운 대로 소동물에서 잠깐 키우다가 영상 마무리할게요. 와, 근데 진짜 키우기 힘드네요, 루탈파는. 이 섭지들이 다 아픈 이유가 있습니다, 진짜. 오버브레드인데 이렇게 됐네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잔다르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